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조작어 DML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다중행 subquery exist 이후에 이제 in, all, any 이런 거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지금 가지고 온 예제는 2015년도 문제입니다. 자, 직원 relation이 있고 부서 relation 두 개가 있고요. 자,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은 직원이 6명 이상인 뭐다? 직원이 6명 이상인 부서의 부서명 and 뭘 하라고? 그 직원 중에 급여가 4만 이상인 직원의 수. 그러니까 뭐야? 부서명 구하고 그 다음에 그 해당하는 부서명에서 급여가 4만 이상인 직원의 수. 그러니까 우리가 부서명과 직원의 수를 검색하는 겁니다, 결국. 자, 그래서 시간이 없는 관계상 제가 SQL query문을 밑에 미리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뭐 한다고? <clears throat> 뭘 하라 했어요, 우리가? 부서명과 부서의 자, 부서의 부서명, 부서명과 그다음 뭘 가지고 오라? 직원의 수. 직원의 수니까 우리가 카운트를 해야겠죠. 집계함수를 써야겠죠. 집계함수를 쓴다는 것은 결국 뭐다? 아, 얘는 group by를 하겠구나. 이런 거 대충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자, 우리 직원 테이블 A, <clears throat> 부서 테이블을 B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자, 보시면 부서 번호와 소속 부서 번호를 어떻게 서로 join을 시켜야겠죠? join을 일단 시키고 그다음 and 급여가 4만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맞죠? <clears throat> 급여가 4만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 급여에 대한 조건 급여가 4만인 거 하나 썼고 그 다음에 부서가 어떻게 6명 이상이죠? 부서가 6명 이상이니까 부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부서 번호 찾아야 되고 <clears throat> 그걸 하는데 우리가 뭐 in이라는 걸 써요. in. 여기서 exist 써도 돼요, 안 돼요? Exist를 쓰기는 조금 그렇죠. 그래서 in이라는 걸 썼습니다. 우리가 in을 하면은 부서 번호가 어떤 놈인지 볼게요. 부서 번호. 자, 앞 뒤에 이제 subquery 봅시다. 요 부분이죠, subquery. 그러니까 부서 번호를 우리가 찾는 거예요, 그거. <clears throat> 보면 우리가 여기서 부서 번호죠. 네. 요렇게 부서 번호를 찾는 거야. 찾는데 직원 테이블 여기서 subquery에서는 다시 C라고 했어요. 그 group by 해서 부서 번호. 그러니까 부서 번호로 묶는 거지. Group by C 해서 그러니까 부서 번호가 만약에 100번이면 100번, 200번, 200번 이렇게 묶는 거죠. 묶는데 우리가 몇 명? 6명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6명 이상이랬으니까 그 카운트 그래서 묶고 우리가 having으로 해서 카운트가 몇 명? 5보다 초과하면 6명이잖아. 이렇게 해서 하면 되죠. <clears throat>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요걸 빠뜨리면 돼요. group by 부서 번호 이렇게 똑같이 요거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group by 부서 번호 했듯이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된다? 우리가 직원이, 자, 보세요. 직원이 6명 이상인 부서명이 나오겠죠. 여기서 어디 갔냐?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요 select 구문에서는 이제 어떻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보시면은 그 부서 번호로 group by 하고 묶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6명 이상이 나오겠죠? 6명 이상인 부서 번호가 나올 테고 요렇게 부서 번호가 나오고 뭐 부서 번호가 나오고, 맞죠? 부서 번호 6명 이상인 부서 번호 여기서 나오고 그 다음에 급여가 4만인 거. 네, 그 부서 번호 묶어주고 됐죠? 그렇게 하면은 뭐가 나온다? 우리가 원하는 여기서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맞죠? 요렇게 해서 묶어주면 되겠죠? 네, 나오겠습니다. 알겠습니까? In, in. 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게 자, 다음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더 봅시다. 자, 이거는 2017년에 나온 겁니다. 자, 과일이라는 relation이 있어요. 조금 더 쉽죠? 이제 아까 좀 어려웠는데. 어쨌든 in이라는 거의 조건에 맞게 나오는 거였어요. 약간 in은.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봅시다. 자, 여기서 자, 이거 보세요. not in이라고 해봅시다. not in. 자, 이거 이해됐나 모르겠네. 이 과일 테이블에서 과일 코드를 다 뽑아내요. <clears throat> 그럼 10, 15, 19가 되겠죠. 10, 15, 19예요. 그거를 제외하면 20, 그러니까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에 대해서 판별하는 문제였어요. 자, 이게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이거는? 1번은 참이죠. true죠, true. True잖아, true. 참이죠, 참. true지. 그러니까 10, 15, 19를 뺀 나머지니까 10, 15, 19가 아닌 거잖아. 만약에 in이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됐어요? 10, 15, 19 중에 하나겠지. 응. 맞죠? 그 다음에 밑에 2번 볼게요. 똑같아. 그러니까 10, 15, 19잖아. 그러니까 any가 됐어. any하고 10, 15, 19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에 공통적으로 오는 거는 결국 어떤 숫자가 오는 거예요? 10, 15, 19라는 게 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21이라는 것은 10, 15, 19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이거 참이고 1번은. 2번은 봅시다. 19하고 any가 나왔어. any. 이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any. 이거는 돼요, 안 돼요? 거짓이죠, 이거. 거짓 안 되지. 그러니까 10, 15, 19라는 수가, 그러니까 19가 어떠한 수, 범위가 뭐예요? 10, 15, 19보다 커요? 아, 예. 10, 15, 19가 19보다 커요? 어떠한 숫자가? 안 크잖아. 다 작잖아. 맞죠? 틀렸죠. 그 다음에 3번. 3번에도 모두 커요? 15보다? 이것도 참이에요, 이거? false죠, false. 예, 안 크잖아. 왜냐? 10하고 15가 걸리잖아. 4번 볼게요. 모두 커요? 아, 와, 와, 모두 19하고 같아요? 안 같잖아. 그러니까 false. 이해됐나요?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은 아, 이게 all이구나. All. All이라는 것은 다 만족해야 돼. 다 만족해야 돼요. 자, 이거를 <clears throat> 자, 이거 다시 말해서 all이라, 자, 3번 경우 봅시다. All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15보다 모두 커야 되겠지, 그거. 만약에 이게 참이 되려면은 3번 같은 경우 여기 뭐가 와야 돼? 여기 뭐 15보다 큰 수, 15보다 모두 큰 수가 되겠죠. 모두 큰 수가 오면 되겠죠. Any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어떠한 수가 다 19보다 여기도 역시 19보다 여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 거야. 여기서 만약에 20이라는 숫자가 하나가 더 있다. 여기 만약에 20이라는 숫자가 있다면은 얘는 참이지. Any는 모두 만족할 필요 없어. 한 개라도 만족하면 돼요. 근데 10, 15, 19 모두 만족 안 하잖아요, 지금. 19보다 다 작거나 같은 거다. 그래서 안 되지. 만약에 여기서 등호가 들어가 있다. 등호가 들어가 있다면 어떻게 돼, 얘는? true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네. 기타 비교 연산 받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다중행 subquery에서 비교 연산자만 1, 그러니까 in, all, any, exists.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s가 붙어요. 학생들이 exist까지 쓰는데 exist s, exists. S가 붙어야 돼요, 반드시. 자, in이라는 것은 multiple or 그 조건이 그러니까 여러 개의 조건 중 하나로 만족하면 참인 거예요. All이라는 것은 모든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Any라는 것은 어느 한 조건을 만족하면 돼요. some하고 똑같아요. <clears throat> Exist는 만족하는 값이 존재하냐 안 하냐요. 자, 그래서 얘하고 반대된 게 뭐예요? Not exist죠. Not exist다.
자, 이거 in, all, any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어떻게 쓰냐면 앞에 뭔가 와요. 속성이 오고요. 속성하고 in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겠네. 그러니까 in, all, any는 요 보시면은 앞에 뭐가 오냐면은 속성이 온다고. 그러니까 소속 부서 번호 이런 게 오죠. 그럼 만약에 근데 우리 봐봐. 우리가 exist를 쓴다면 and하고 요거 안 오고 그 바로 뭐가 돼요? exist는 이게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여기 exist를 써버려요. 그 차이가 있어요. 좀 쓰는 데 있어서 그거 좀 뭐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in, all, any, some은 반드시 요쪽 다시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자, 요 부분에 반드시 속성명이 뭔가 와야 돼. 뭔가 와야 되는데 exist는 그냥 바로 줘진다. exist하고 바로 select. 값이 있냐 없나 여부만 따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차이점을 잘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데이터 조작어 우리가 조금 좀 길게 살펴봤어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이제 그 당연히 다른 내용을 할 건데 지금 제가 좀 진도가 많이 좀 업로드가 늦은 이유가 이제 저 2022년도 자료구조하고 이제 데이터베이스론 이런 기출 문제 좀 풀이 강의를 좀 준비하고 있어서 좀 늦은 감이 좀 있는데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데이터 조작어에 대해서 좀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 개 강의를 쪼개서 한 이유는 굉장히 중요하다. SQL이 굉장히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중요하기 때문에 한 겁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 했던 거, 자, 한 번 더 강조 드리면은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자, 좀 강조 드리는 게 뭐였냐면은 not exist였죠? not exist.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not exist 두 번을 쓴다. 이렇게 하면 얘네보다 모두 또는 모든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프로젝트를 참여한 또는 뭐 모든 과목을 이수한 이런 거 좀 봐주시고 뭐 이렇게 해서 또 아니면 또 이렇게 해서 뭐 except 이런 거 있죠. 똑같아요. 이거 두 개 똑같은 거고. 자, 이렇게 해서 반드시 반드시 어떻게 한다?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은 이걸 암기하시면 돼요. 이제 아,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아, 이렇다는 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